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난리난코인 전문가 현프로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밈코인 중에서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선두주자이자 도지 밈을 기반으로 지금도 사전 판매 그리고 프리세일 진행되고 있는 이 플레이도지라는 코인으로 영상 준비했으니까 영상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밈코인이나 코인 단타, 비트코인 시황 그리고 소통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 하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칠구구 구칠삼오 번으로 도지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속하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플레이도지는 사전 판매를 한 지 지금 약 이 주 정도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제는 총 사십 단계 중에 구 단계가 됐어요. 그래서 현재 할인된 가격은, 지금 구매하실 수 있는 가격은 영 점 영영오공칠 달러. 어제가 팔 단계였으니까 어제랑 비교했을 때 현재는 구 단계, 크게 차이는 없죠. 아직도 한국 돈으로는 칠 원이 조금 안 되는 금액입니다. 안 되는 금액인데, 자, 그래서 사전 판매 프리세일 기간에 우리나라 돈 약 만 사천 원 정도를, 이 정도면은 십 달러 정도 될 거예요. 그 십 달러를 여기에다가 입력을 해보시면 십 달러에 천구백칠십이 개 정도의 플레이도지 토큰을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자, 토큰을 구매하신다면 장단점이 분명하게 있겠지만 지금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진 밈코인들의 열풍, 그리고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고 발언한 전 미국 대통령 트럼프 재선까지 오 개월 남았습니다. 그래서 오 개월 정도만 바라보신다면 소액 투자 해가지고 뭐 매력이 충분히 있다, 그 정도 생각해 보실 수 있겠고요. 자, 플레이도지 기사 보여드릴 건데요. 자, 플레이도지는 현재 사전 판매 프리세일을 진행한 지 약 이 주 만에 약 사백만 달러, 그러니까 원화 기준으로는 한 오십오억 정도 될 거예요. 오십오억 정도 모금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사 쭉 내려서 플레이도지 공급량 보겠습니다. 자, 구십사억 개의 토큰 공급량 중에 오십 퍼센트인 약 사십칠억 개, 사십칠억 개를 사전 판매에 할당을 하고요. 자, 그리고 십이 퍼센트인 십일억 이천팔백만 개의 토큰을 staking에 할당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플레이도지는 홈체인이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비엔비 체인이죠. 이라는 점도 주목할 만한 가치가 분명히 있다. 잠재적으로는 바이낸스 상장이 예상이 되지만, 자, 상장에 굉장히 좋은 호재로 작용을 할 거다. 요 정도만 보고 넘어가시면 돼요. 여기까지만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플레이도지 코인을 사전에 구매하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플레이도지 구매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갑을 연결하고요. 그리고 바이낸스 토큰 비엔비나 이더, 달러를 사용해 가지고 구매하시면 되는데, 자, 플레이도지는 신용카드로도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도가 높은 이 밈코인 시장에서 소액 투자하셔가지고 많은 돈 말고 소액으로 투자하셔가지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더 많은 내용들은 제가 드리기도 하지만 플레이도지 웹사이트라든지 X 그리고 텔레그램을 통해서 더 많은 정보 확인하실 수 있으시니까 한 번씩들 방문해 보시고요. 현재 베이스도그즈 그리고 실라나, 플레이도지 이런 각종 밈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 제가 공유해드리기도 하니까 소통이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칠구구 구칠삼오 번으로 도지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신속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 영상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도 조금 더 유의미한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